신학기가 시작됐지만 교원사회 분위기는 이전 같지 않습니다. 사회적 문제로 등장한 교권 침해 때문인데요. 학부모와 학생에 의한 교권 침해 사건이 50% 증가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 휴대전화로 자정 넘어 전화하고 또 술에 취해 전화하는 학부모가 많다고 합니다. 정부와 여당이 뒤늦게 학부모가 교사에게 연락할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이드라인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중요한 것이 이 선생님의 정상적인 교육 활동은 어떠한 경우에도 보호해야 한다.
지금 현장의 요구는 분리조치의 주체를 학교장으로 명시하고 명확하게 주체를 설정하라고 하는 건데 현장의 요구를 듣고 지금 학교 현장의 지원 방안들을 내어놓는 겁니까? 경기도교육청은?
유명을 달리한 선생님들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늦었고 통과된 법도 교사들의 상황에 비하면 많이 모자랍니다. 아쉬움이 많으나 법이라도 개정되어 교사의 생존권과 교육할 권리를 보장하라는 선생님들의 요구가 법제화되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교육활동 방해 학생 분리조치 시 1차 분리 담당자를 학교장 등 관리자가 해야 한다는 응답이 무려 22.2%에 달하며 분리조치 공간으로 우선 고려되어야 할 곳은 72.5%의 응답자가 교장실을 언급하였다. 분리조치 공간은 교장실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곳이 43.1%로 나타났으며 해당 업무는 인계 담당 교사나 분리조치를 시행하는 교사가 하기로 결정된 곳이 54.9%에 이른다.
우리 교사는 의무와 책임만 있고 인간으로서 사회적 권리도 교사로서 교육적 권리도 없습니다. 무권리 상태인 교사의 권리를 보장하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경기도 교육청이 학교 구성원의 권리와 책임에 관한 조례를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 조례에는 학교 구성원인 학생과 교직원, 보호자의 권리와 책임을 강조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대한 조치, 대응 지원, 학생 분리교육, 교원에 대한 민원 등의 조사관리, 경기도 학교 민원 대응 지침 수립 세부 항목, 교원의 개인정보 보호와 자문기구 행정업무의 경감 내용들이 모조리 삭제 및 축소되었습니다.
저희 의견들은 배제되고 정작 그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다 우리인데, 교사들이 대부분인데 교사들의 의견을 듣지 않고 이런 상태에서 상정해가지고 이야기하고 거기서 논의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교육부와 교육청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다고요. 정말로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게끔 절실하게 노력하고 있습니까?